이리 와.
감사합니다.
소매돈 주실라 그래.
안 세뱃돈은 지금 세뱃돈 줘?
<laughs>
이제 나오는데? 이제 나오는데?
아, 이거 나올 때 돼야지 엄마는 그럼.
자, 옳지.
아이고.
자, 손주도
이야, 소리 얼른
고맙습니다. 야, 이 둘이
얼강이 하고.
쟤는 얼른 다.
아따, 이거 하라 하게 해. 이거 뭐.
아니야, 뭐 계속 찍고 있어. 찍고 있어.
이제 해, 해.
어, 해.
옳지.
할머니도
아이고, 일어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.
빙이도 일어나. 앉아. 이제 무릎 꿇고 앉고.
손을 왜 나오는데?
손 놓고 손 빼고.
빼고.
응.
자.
형아부터. 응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자.
갑자기 안 내려졌어 이게.
됐어 이제.
너 같이 사 먹었잖아 그거 다.
아, 엄마는 왜 빼주고? 엄마 이거 아빠 가져가지 마.
알았어 줄게. 줄게 줄게 알았어 줄게.
내 가져가자.
이거 줘.
먹었다 많아.
그래도 엄마 주는 거야.
아,
자기야 언니.
세뱃돈 누구 주는 거라고?
언니 얘는 이제 안 준대 나.
응?
쟤 나 돈 안 준대. 맡겨놨더니 엄마 다 써버린다고.
아니, 그러니까 엄마한테 맡겨놓으세요.
와, 신난다. 어.
잠깐 앉으세요. 또. 여기 여기 여기.
어?
아니야, 집에 가서 엄마가 내 그렇게 할머니한테 가.
눈물 난다.
아니, 엄마가 줄게.
어디 봐요.
왜 안 줘? 가.
빨리 빨리 아빠.
앉아서 사진 찍어.
너 들고 앉아있어. 아빠
여보, 왜 이런 걸 왜 찍어? 응?
어디 보자.
아.
가져라.
할머니 옆에 가서 앉아.
혼자 왜 밉게 해 그렇게.
콩고님 게 멋있잖아.
야, 아직 좋은 카드 놀게 줘. 가게 놀게.
에이, 더러워. 숟가락 빤단 말이야.
숟가락 하면 안 돼. 엄마가 세뱃돈 주고 맛있는 거 사줄 거야.
그래서 빠는 거지.
그지 뭐 얼굴도 안 비쳐.
너무하세요.
혼자 이쁘게 그게 뭐야.
제 부탁해요.
피지거의 그 자체야. 그리고 성규 이제.
어여 그냥 줄게 이제 안 줘 언니.
아니, 그게 아니고 들고 다니면 손가락 빤단 말이야, 쟤는. 그래서 내가 뺏어놓은 거야.
아니 뭐 저런 녀석이 다 있어?
집에 가서 저거 뺏어버려.
이제 조용히 잘 지내봐요.
이제 안 안 주는 거야.
그런 애가 어떻게
기다려,
내가 안 준다고 왜 내가
안 먹어.
아이고, 지갑 이쁘네.
엄마 줄게. 기다려.
분위기 좀 해봐.
응.
엄마가 줄게. 누가 줄 거야, 다.
집에 가서
사령보다 먹을 걸 택하다니
즐거움도 없어?
그러니까 갖는 대신에 앞서야 그냥 슬퍼라.
피치라니까 머리네요. 배가 고프면 싸움에 이기지 못한다잖아. 우리도 잠시 동안 휴전하고 가서 먹을 거나 사 먹자.
됐어 이제 그만 찍어.
한번 불편하면 벗을래? 좀 더 입고 있어 그럼.
엄마 아빠 이쁘게 찍어달라 이렇게 뭐야.
왜 벗을래 이제?
응?
어느 걸로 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바닐라 케이크도 너무 이끌리고
왜 입고 있어 오늘은 그냥. 어? 그거 하나만 벗고. 아니, 왜냐면 이제 오늘 입으면 못 입어.
초콜릿도 괜찮을 것 같아.
그래서 그래 엄마가.
아따, 저거 고문 집에 갈 때 입혀.
응. 그거만 입고 있어. 귀엽다 야. 그거만 입어도.
불편하니까.
귀엽다 귀여워.
내 친구 육회식 때 이런 거 입고 다녔어.
응?
일로 와봐.
일나 봐. 너가 대리 봐야 조용해.
로또리는 하나 입어야겠다. 서늘하다. 이건 입어. 저거 안에 게 걸쳐서 신으라고 저렇게 하고 가.
제발 찍지 마세요.
찍지 말아요.
잘 잤어? 응? 잘 자서 재밌어? 예쁘게 좀 해. 춤추는 거 좀 보여줘 거기다.
아, 이거 오늘 아니 입지도 않아요 이제.
계속 날아가 있고 되게 웃겨.
비니는 못 입어. 못 입어.
역시 딸기가 제일 맛있어. 바나나. 난 누가 뭐래도 초콜릿이야.